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 리뷰할 거는 뭐냐면은, 짠! 이게 뭐냐면은 일단 GS25에서 산 거고, 뭐냐면은 짜자잔, 소떡소떡이야. 소떡소떡. 이거 GS25에서 1,800원이야. 1,800원. 소떡소떡. 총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들어있어. 일곱 개. 근데 소세지가 3개 들어있고, 잘 봐. 하나, 둘, 셋. 소세지가 3개 들어있고, 하나, 둘, 셋. 떡이 4개 들어있어. 아, 소세지도 4개 들어있으면 좋은데, 소세지 3개 들어있어. 소세지 3개 들어있고, 아, 떡이 4개 들어있어. 근데 이거 먹어볼게. 이게 GS25에서 1,800원인데, 소스도 줘, 소스도. 짠. 소떡소떡 소스. 소떡소떡 소스고, 여기 보면은, 여기 매콤달콤 고추장맛 소스라고 써있어. 매콤달콤 고추장맛 소스라고 써있는데, 이거 한번 뿌려 먹어볼게. 뿌려 먹어볼게. GS25에서 1,800원에 파는 소떡소떡. 소스 뿌려 먹어볼게. 소스. 매콤달콤 고추장맛 소스. 소스 뿌리는 중이야. 소스 맛, 소스 뿌려주는 중이야. 소스 아무튼 뿌렸고, 아, 손에 다 묻었어. 먹어볼게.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어, 맛있어. 소떡소떡 원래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사 먹으려면은 3,000원, 3,000원인가 더 비싸, 3,000원인가 그래. 근데 3,000원인가 3,500원인가 그럴 거야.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사 먹으면. 근데 GS25에서 1,800원에 팔아가지고 샀어. 맛있네. 이게 왜 소떡소떡인 줄 알아? 왜 소떡소떡인 줄 알아? 소세지, 떡, 소세지, 떡 이렇게 있으니까 소떡소떡이야. 소떡소떡. GS25에서 1,800원. 소스도 주고. 맛있어, 맛있어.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